안녕하세요. 영단기 오픽 대표 강사 진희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영단기 오픽 기본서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네, 마음에 드세요? 자, 우선 기본서가 나왔는데 어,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려준 우리 학생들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항상 게시판에 질문하시더라고요. 쌤, 기본서 언제 나와요? 네, 드디어 나왔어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눈에 조금 피로를 덜 주는 색깔, 네, 초록색, 예쁜 색깔로 나왔고요. 어, 제가 오늘 이 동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은 이 책을 가지고 정말 십 분 활용하셔가지고 단시간에 원하는 레벨을 어떻게 하면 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자리에 섰거든요. 자, 비법서입니다. 우선 이 녀석은 기본서를 가장한 비법서라는 거 제가 먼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어, 쭉쭉쭉 한번 보시면서 목차 보시면서 차례대로 가죠 뭐. 네. 오늘 다루게 되는 토픽은 크게 네 가지예요. 첫 번째는 어떤 사람한테 이게 맞는 책이냐가 좀 중요한 얘기라서 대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교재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교재가 왜 여타 교재와 다른 것이며 또 어떻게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방향이고요. 자, 역시 파트별 특징이 매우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거든요, 오늘. 근데 우리 책 같은 경우는 파트별 특징이 굉장히 딱딱딱딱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네, 내가 정말 취약한 부분을 골라서 먼저 공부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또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공부 방법은 제가 마지막에 정말 소상하게 말씀드릴 거고 이 외에 이제 보너스 팁 같은 것들이 있을 거니까 오늘 제가 해드리는 말씀 잘 들으시고 영단기 오픽 기본서로 반드시 짧은 시간 안에 레벨 달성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어떤 사람이 들어야 될까요, 쌤? 가장 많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것 중에 그냥 보편적인 레벨을 좀 잡고 갈게요. 보편적인 레벨은 아이엠 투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당연히 가장 많고요. 네, 그런 학생들을 위한 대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쌤, 그러면 저는 어, 아이에이치나 에이엘을 원하는데 이 책은 너무 쉽겠네요. 음, 아니죠. 제가 누굽니까? 정말 깐깐하고 그리고 정확하기로 소문난 진희강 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책을 가지고 기본에서 실전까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정말 마법적인 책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이에이치나 에이엘을 받을 학생도 공부를 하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궁금하시죠? 네, 좀 이따가 제가 책 안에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레벨과 아무 상관없어요. 일단 무조건 나 이 주 안에 이거 끝내야 돼 하시는 분들 계시죠? 네, 그런 분들은 반드시 꼭 필독해야 될 그런 도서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선 세 가지의 포인트를 잡을게요. 자, 이천십육 년 지금 삼월에 출간이 되었죠. 가장 따끈따끈한 책이고요. 그리고 트렌드를 정말 완벽하게 반영한 거죠. 사실 굉장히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많은 책들은 너무 많은 것을 다뤄요. 주제를. 어, 그리고 트렌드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트렌드가 아닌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계속 있었던 것들에 대한 걸 울거먹기식의 책이 많잖아요. 자, 가장 따끈따끈한 거 오픽 트렌드를 잡으셔야겠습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특징은요. 정말 잘 나오는 주제 딱 열 가지예요. 몇 가지라고요? 열 가지라고요. 네, 그래서 막 삼십 개, 사십 개 주제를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막 두꺼운 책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들고 다니기도 좋지 않고요. 그래서 그냥 정말 딱 넣어야 될 엑기스만 넣은 거. 그러니까 요거를 앰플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엑기스도 안 돼. 더 막 졸인 거야. 그래서 앰플 같은 것들만 딱 열 가지 엄선해서 제가 실어드렸고요. 오케이. 세 번째는요. 역시 제 강의를 많이 보셨던 학생들은 늘 익숙하실 것 같은데 어, 아무 말이나 한다고 이게 오픽이 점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것쯤은 지금 공부해 보신 학생들은 아실 거거든요. 혹여나 지금 내가 공부를 처음 해보시는 분 같은 경우는요. 어, 첫 책으로 지금 오픽 기본서, 영단기 오픽 기본서를 선택하신 게 얼마나 기가 막힌 초이스인지는 나중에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의 이제 특징인데요. 요 말을 썼을 때 고득점이 나와라는 것들을 정말 빠짐없이 제가 다 수록을 했거든요. 그래서 답변 공개할 테니까 그런 패턴만 잘 따라오셔도 정말 단시간에 오픽을 끝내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파트별로 제가 봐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보시면 파트가 네 가지로 우리가 나뉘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난 주제부터 갈 거야. 아니면 내가 이 부분이 조금 약해. 이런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골라 골라 공부하실 수 있게 놔드렸고요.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어떤 어드바이스는요. 정말 시간이 없으면 그렇게 하시고 이왕이면 쭉 한번 가시는 게 상당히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작게 시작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첫 번째 파트 원은 문제 유형별로 제가 공략을 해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장소를 묘사하는 템플릿이라든지, 그쵸? 인물을 묘사하는 템플릿, 그리고 과거 경험을 말하는 템플릿, 이런 것들에 템플릿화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종의 트레이닝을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세요. 누구하고? 지니쌤하고. 오케이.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되겠구나라고 발을 담그시는 단계고요. 자, 두 번째는요. 롤 플레이만 갖다 드립다 팔 거예요. 정말 잘 나오는 문제들 있죠. 빈출 문제만 모아 모아서 롤 플레이만 딱 공략을 하는 파트가 파트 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롤 플레이가 끝나고 나면 이제 survey를 관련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찍을 거야 라는 게 사실은 책만 봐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모든 주제를 다 넣어놓고 네 알아서 survey를 골라, 이런 책은 저는 원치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던 주제 이런 것들 잘 나와 하는 것들만 딱 공부하시면 되기 때문에 시간을 엄청나게 네, 단축시켜 줄 수 있다는 정말 최장점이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요. 돌발 주제 빼놓을 수 없죠. 그래서 돌발 문제도 우리가 공략을 하시게 될 건데 지금 이제 파트 쓰리하고 파트 포 같은 경우는 완벽한 시험 대비 되시라고 제가 삼 콤보를 다 주제마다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삼 콤보를 다루지 않았지만 혹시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어라는 제가 팁을 드렸는데 다루지 않았던 부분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이미 문제 유형별 공략을 다시 한번 보시면 얼마든지 연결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문제 뭐 아낌없이 드렸기 때문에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파트만 확실하게 숙지해 주시고 자기 거 만들어 놓으시면 오픽은 이 주 안에 뭐 AL 문제 없으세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제가 학습 가이드를 지금 드릴 예정인데요. 물론 책 안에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 가이드 같은 경우는 데이 원부터 데이 십사까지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 주 완성으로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실제로 모든 이가 이 주 완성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사 주 완성 제가 커리큘럼도 잡아드렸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어, 비슷비슷한 거라든지 아니면 요 정도는 진도를 나가도 괜찮겠다 정도 제가 꼼꼼하게 좀 살펴봤어요. 그래서 모의고사까지 보시고 가실 수 있게 커리큘럼 짜놨으니까요. 어, 웬만하면은 그 가이드를 좀 따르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루에도 너무 많이 해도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적당량을 공부하고 내 걸로 만드는 것, 요것이 가장 중요한 것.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제 이 글씨를 막 보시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책에 다 있는 <laughs> 표현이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보시는 게 뭐냐면요. 롤 플레이 중에 하나고요. 템플릿화 되어 있는 녀석들이에요. 네, 그래서 아, 그렇구나. 토스만 템플릿이 있는 게 아니었어. 아니죠. 오픽에도 있죠. 근데 누구 오픽에 있냐면요. 지니쌤 오픽엔 템플릿이 있어요. 이건 되게 차별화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다른 강의와. 그래서 어, 토스만큼이나 어휘 넣기 연습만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 정말 쉽게 오픽 끝내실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템플릿 좀 익혀주시고 그리고 본문에 대입을 하시는 거죠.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뭐 예를 들면 아까 나왔던 표현이랑 얘는 좀 다른 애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거랑 똑같은 걸 갖다 놓은 건 아닌데요. 예를 들어서 아까 배우셨던 템플릿을 이용해서 이제 스토리라인에다가 접목을 시킨다. 요걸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고, 제가 지금 이 피피티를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 아까 제가 아이엠 투를 원하는 학생과 그리고 아이에이치나 에이엘을 원하는 학생 모두 보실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파란 색깔 보이세요? 파란 색깔에는 책에는 좀 더 선명하게 나와 있는데요. 플러스 표현이 되어 있을 거예요. 플러스 표현이라는 건 고득점이 나오는 부분 혹은 난이도가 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가감하실 수 있게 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진짜 높은 점수가 단시간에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플러스 부분을 가시고, 나는 굳이 저거까지 필요 없어 그러신 부분은 여기를 싹 드러내셔도 연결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그래서 아주 플로우 잘 돌아갈 수 있게 잡아놨기 때문에 플러스 표현을 십 분 활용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요. 그 학생들이 고득점을 받을 때 가장 하는 일들 중에 안 하는 것들이 뭐냐면요. 스토리라인을 잡는 걸 잘 안 하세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선생님 강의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다 외우고 있는데요 라고 말하는데 외워서는 안 되죠. 외우시면 안 돼요. 통짜로 외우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 갔을 때 잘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요. 아직 공부하시는 단계에선 잘 모르시겠지만 시험장이라는 데가 마치 블랙홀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면은 내가 알고 있던 걸 다 이렇게 빨아들이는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막 머릿속이 하얘지고 막 메슥메슥하고 이제 이런 걸 경험하시는 학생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점수 잘 받았던 학생들을 데이터베이스를 뽑아봤어요. 얘네가 뭐를 어떻게 했길래, 어떤 걸 차별화했길래 좋은 점수가 나왔을까라고 해봤는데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게 있더라고요. 스토리라인을 잡는 거죠. 한국말로. 어, 그러니까 이걸 영어로 쫙 외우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주 가는 치과, 그 치과 어디 있어? 회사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야. 그쵸? 그리고 그 건물에 큰 오렌지색 간판이 있어서 찾기가 쉬워. 이런 스토리라인을 잡는 거죠. 그런데 심지어 이 작업조차도 버거워하거나 귀찮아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지니쌤이 친절하게 잡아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제 답변을 어찌됐건 백 퍼센트 외워가실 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오픽이라는 건 그 어떤 강사, 그 어떤 강의를 들어도 똑같이 외워가야지는 사실 바람직한 방법이 아닙니다. 오픽은 암기하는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어, 내가 유창하게 하고 싶은 말을 알고 있는 패턴을 사용해서 엮어 엮어서 이어나가는 거죠. 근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써드렸잖아요. 어, 난 이렇게 안 하고 다르게 갈래 라고 하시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제가 한 것처럼 스토리라인을 잡아주시는 작업을 한번 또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자기 스토리가 기억에 나니까요. 이해되셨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를 제가, 이건 팁이에요. 우리 학생들한테 드리는 제가 보너스였는데요. 플러스 팁 원하고 투를 알려드릴게요. 귀 쫑긋해 주시고요. 첫 번째는 우리 학생들 꼭 이거 보고 가셔야 합니다. 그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동공에 막 지진이 올 때가 있어요. 그쵸? 뭐 배웠는데 하나도 생각도 안 나고 나 외웠는데 오늘은 뭐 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여긴 누구 난 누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어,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요 표현을 꼭 가지고 계세요 하고 제가 팁으로 드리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얘들을 정말 많이 해주셔야 시험 보실 때 아주 수월하게 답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장 응급 패턴들 있죠. 응급 표현들을 제가 마지막 쪽에 수록을 해놨기 때문에 꼭 외우셔야 돼요. 정말 꼭 보셔야 돼요. 이거 안 보고 가시면 되게 되게 후회하세요. 오케이. 자, 두 번째 팁 드릴게요. 두 번째 팁은요.
각 강마다 중요한 패턴들이, 너무나 주옥 같은 패턴들이 들어가는데 우리 학생들이 공부하다 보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아까 거기서 배운 게 아직 내게 안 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쌤이 친절하게 어떻게 했냐면 필수 패턴을 다시 해서 정리로 해드렸어요. 뒤쪽에 부록같이 해서 정리해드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다시 한번 쫙쫙쫙 훑어가시면서 아, 이 표현 지금 내가 입에서 나오는구나 확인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꼭 봐주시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좀 더 실질적인 플러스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실질적인 플러스는 뭐냐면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책에 수록되어 있는 플러스였다면 이 아이들은 선생님과 소통하는 플러스, 그리고 시험 대비하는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 우리 영단기 기본서 뭐 제공하냐면 온라인으로 모의고사 제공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책을 사시면 뒤쪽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온라인으로 실제 시험 보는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시험을 쳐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당연히 이제 제가 책에다가도 모의고사 다섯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모의고사가 제공되니까 십 분 여러분들이 시험 보러 바-, 가시기 바로 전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한번 해보는 방법과 아니면 이런 것도 괜찮아요. 중간쯤에 중간 체크 한번 할 겸 내가 지금 치면 얼마나 나올까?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서 한 반 정도 공부하셨을 때 온라인 모의고사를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 아, 공부를 좀 더 해야겠구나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 추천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음성 첨삭 서비스 제공이라고 써드렸는데요. 여러분, 음성 첨삭 서비스 제공 저밖에 안 돼요. <laughs> 지니쌤만 해줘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직접 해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녹음 파일을 올려주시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죠. 쌤, 제가 이제 공부하고 이 부분을 좀 해봤는데 어떤 레벨 나올까요? 그래서 레벨 테스트 게시판이 전 따로 있어요. 그래서 게시판이 전 조금 다른 선생님들보다 많은 편인데 거기에 녹음 파일을 올려주시는 거죠. 올려주시면 실제로 제가 바로 음성으로 네, 이런 부분은 고치셔야 되고요. 이런 부분은 발음 이렇게 하셔야 돼요. 라고 피드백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정도면 IM 원 나오시겠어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잘해주시면 IM 쓰리나 IH 나오시겠는데요. 이런 피드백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한테 녹음 올려주실 때는 이런 느낌으로 선생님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정말 최상급의 영어입니다. 요럴 때 올려주시는 거죠. 가끔 연습 삼아 매일 올려야지 이렇게 아니고 선생님 이거 제가 최선을 다했는데 들어봐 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정말 기쁘게 음성 첨삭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케이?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데요. 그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 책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와 소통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마지막 멘트를 좀 알려드리면요. 일단 네이버에 영단기 진이강 치셔도 저를 금방 찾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니면 지니쌤 오픽의 카페로 들어가시면 제 카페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영단기 기본서만 가지고도 너무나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워요. 하지만 좀 더 저하고 소통하고 싶다. 선생님 개인적인 질문 이런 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분명히 많을 거예요. 소소한 것들. 그리고 자료도 사실 많이 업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요런 자료는 딴 데 가서 볼 수 없겠구나. 퀄리티 높은 자료들 있으니까요. 어, 카페 가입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저와 온라인에서 다시 소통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단기 오픽 기본서를 가지고 이 주 안에 혹은 조금 늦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일단 단시간에 빨리 끝냈으면 하는 제 마음은 어떤 거냐면 오픽은 절대로 마지막 점이 아닙니다. 오픽은 시작점이죠. 그래서 오픽을 처음 시작으로 하셔가지고 이제 빨리 끝을 내시고 이 아이를 기반으로 다른 일들을 빨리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이바이.